See that you're yearning for something more. I feel the waves around me shaking me to my core. I can give to you everything you need. We can live on the water. Oh, there's something right about tonight. Oh, I come alive inside your eyes.
무슨 말인지 1도 모르지만.
오늘 매우 빡세 보여.
그래? Jumping jack만 알 수 있어. Plank.
Burpee over the lower.
Hands. 아하. <laughs> 너 엄청 하얗다. 응. 나 요즘 태닝하고 있어.
태닝해?
응. 까매지고 있어.
우와.
근데 아직도 하얗긴 해.
타임. 그래서 이따가 제가 machine을 정해드릴 건데 machine 운동 1분 rest, machine 운동 1분 rest, machine 운동 1분 rest, machine 운동 machine. 동규 30칼로리, 정현 1번, 태원. 너무 빠르게 쳐다보면 안 돼요. 이따가 좀 빠르게 <laughs> 그래서 마지막으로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지금 타고 있는 machine 25칼로리 120개 jumping jack, 그 다음에 시간 보고 1분 쉬고, 그 다음에 25칼로리, 그 다음에 90개 plank knee to elbow 터치, 그리고 1분 쉬고 25칼로리 하고 60개 hand to elbow 하고 1분 쉬고 machine 타고 버피하고 machine 타면 끝. 이걸 20분 안에 해주셔야 돼요. 3, 2, 1! 3, 2, 1!
Yeah. Yes. Word up. Yeah. Yeah. The one and only Priya. AT on the track, yeah.
800 떨어진다. 배우도 가야 돼.
Yeah. Yes. Word up. Yeah.
버피에서 넘어와야지. 덤벨. 덤벨 옆에. 그럼 점프해서 넘어. 그렇지. 그리고 점프. 오케이. 오케이. 하나. 예. 예슬 덤벨 넘어야 돼. 덤벨. 1분 전!
좋아! 두 발로. 20초! 주의 어디까지 했어요? 커피 몇 개? 혜원 28개 버피.
제가 짰어요. 잘했죠?
좋아. 1번 7개요. 버피 7개.
저 잘 짜죠?
오, 좋다.
저희는 내일 이거 하자 가야 돼요.
호흡하시고.
저희도 해볼게요.
이 거짓말.
진짜로. 긴 한데. 한번 해볼게요. 우린 40칼로리 어때?
아, 성공한 사람이 한 명밖에 없더라고.
누구?
딱 재밌을 것 같아.
저 트라이어 범구?
아,
인도?
그러니까 마지막 이것까지 25칼로리 타야지 성공인 거지?
아, 근데 로인이랑 바이크 칼로리.
네.
하나, 둘, 셋, 좋아. 넷, 다섯, 여섯, 아홉, 좋다. 일곱, 여덟, 조금씩, 아홉, 열, 넷, 오케이.
Isn't she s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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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sn't she shy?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열, 둘, 셋, 여섯, 일곱, 좋아. 여덟, 아홉, 여섯, 일곱, 여덟, 좋아. 아홉, 좋아. 열, 다섯 개, 넷, 셋, 둘, 넷.
쇼핑 라이브의 현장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갈까요?
네?
<coughs> 준비할까요? 얘는 왜 예쁜이에요?
아, 사는 바빠가지고 이게 잠깐.
<laughs> 여러분, 그래서 제가 아까 이 얘기를 보냉백에 이름을 지어주시는 분들에게 사은품을 주신다고.
네, 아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텀블러 있는데 텀블러 2개씩 드리겠습니다.
네. 오, 갑자기 두 개요?
아, 괜찮아요, 상관없어요.
뭐야?
아, 왜냐면 아 이거 어차피 이게
그러면 다 된 거예요. 본업은 강의는 본업이니까
오늘 저랑 같이 아주 쉽고 재밌는 태권도 배워보도록 할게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아까 나란히 된 상태에서 왼발을 한 발 서기 자세, 이 상태에서 이 나온 이 발을 앞쪽으로 조금 더 벌려서, 그리고 여러분 아마 지금 다리가 저리기 시작했을 거예요. 물론 다리와 팔이 같이 움직이는 운동이기 때문에.